바지끼 잡으면 바지끼 잡고 대다리로 버텨. 자, 이거 여기는 상대방 허벅지 라인에 갖다 주면 돼요. 골반하고 허벅지 여기 컨트롤 하시면 돼요. 이렇게 계속 컨트롤하고 이 다리가 이 안으로 집어넣지 않게 계속 컨트롤하세요. 밀당 계속 하셔야 돼요. 밀고 일어나. 라펠을 위로 집어넣어서 손을 집어넣어서 라펠 위로 빼요. 이렇게. 이 라펠이 벨트 아래로 잡아당기면 라펠이 짧아요. 이렇게 짧게 돼요. 짧게 되기 때문에 위로 아예 빼버려야 돼. 이렇게 빼고 이렇게 잡아당기면서 다시 누워줘요. 이렇게 다시 누워주고 이 오른발이 이 라펠 잡고 있는 쪽 안으로 들어가요. 이렇게 lasso를 집어넣고 이렇게 집어넣는 거예요. 이렇게 깊게 넣으면 돼요. 깊게 깊게. 그다음 이제 왼손 놔도 돼요. 이제 라펠 lasso가 딱 들어가면 이제 왼손 그립을 놔도 돼요. 이제 오른손을 같이 잡고, 자, 이 오른쪽 무릎을 바깥쪽으로 벌려주면서 엉덩이 들어가고 더 짜줄 거예요. 지금 이분이 너무 위에 있어. 그리고 그립이 짧아. 그래서 이렇게 짜줘요. 그러면 잡아당기면 깊게 들어와요. 한 번 더 하면 더 깊게 해서 더 길게 이렇게 라펠이 길게 잡을 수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짜주시면 돼요. 한 번 더요. 더 하세요. 이렇게 돼 있죠. 지금 짧아요. 라펠 짧아. 여기서 양손 같이 잡고 오른쪽 무릎 벌리면서 오른쪽으로 기울여요. 그리고 기울일 때 다리를 살짝만 올리면 짜주죠. 그때 다시 당기고 갔다가 당기고 하면 아주 길게 라펠을 잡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라펠 컨트롤 이렇게 하시면 돼요. 한 번 더 할게요. 자, 바지끼 잡고 일어나요. 밀고 일어나. 이렇게 일어나서 라펠 위로 뽑아서 이게 이렇게 길게 잡지 말고 이렇게 말아 잡아요. 이렇게 말아 잡으면 돼요. 그다음 다시 누우면서 발 라펠 lasso 이렇게 발등 여기 갖다 대. 그다음 손 놓으면서 같이 잡아요. 다시 잡을 때 엄지손가락 이렇게 마주보게 해서 잡으시면 돼요. 힘이 셉니다 이게. 그래서 오른발 오른쪽으로 기울이면서 다시 제자리 들어갈 때 잡아당겨요. 그럼 깊게 들어가. 다시 한 번 더 짜주고. 그러면 깊게 이렇게 길게 라펠을 이용할 수 있어요. 라펠 잡으면 이렇게 길게 잡은 상태에서 컨트롤 해야 돼요. 이거 한번 할게요. 자, 라펠 lasso를 잡아놓고 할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길게. 라펠 이렇게 길어요. 이렇게. 이렇게 길죠. 이렇게. 이렇게. 자, 여기서 상대방 이 다리에다 이걸 걸어야 돼요. 이 왼쪽 다리를 튕기면서 일어나면 돼요. sit-up으로 일어나면 이거 잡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잡을 수 있어요. 밑으로. 그 다음에 오른손이 잡아야 되는데 무릎 앞에 잡으면 막혀요. 이렇게. 이렇게 막혀. 그래서 왼쪽으로 돌아놓아야죠. 왼쪽으로. 그리고 왼쪽으로 돌아놓으면서 자, 오른쪽 무릎을 쭉 뻗고 있으면 이 무릎에 막혀. 내 허벅지가 이렇게 막힌다. 이렇게. 구부려. 이렇게 살짝 구부리는데 발이 빠지면 안 돼요. 발이 이렇게 나오면 안 돼요. 발은 여기 걸고 있어야 돼. 이렇게. 그리고 이 다리가 상대방 무릎 위에 있어야 돼. 이 다리가 이렇게 올라가면 돼요. 이렇게 올라가서 오른손으로 잡아. 잡고 손 베이스 잡아주면 이제 내가 이겨요. 여기서.
이분이 뭘 해도 질 거예요. 뭘 해도. 여기 가서 이제 이 발로 지금 무릎 꿇고 있는 다리를 밀어주기 시작해요. 그죠? 밀어주고 기울이면 엉덩이가 찢어. 이 다리 지금 손 베이스가 살아서 상대방 안 넘어가. 그래서 이 왼쪽 다리가 이 발목을 잡아 당기면서 이 무릎을 꿇으면 위아래가 바뀌고, 여기 보시면 무릎이 이렇게 올라타지면 안 돼. 이렇게 올라타지면 이분이 가드가 만들어지기 시작하잖아요. 싱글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지금 라펠 잡고 있기 때문에 이 팔뚝이 이 무릎 위에 올라가. 허벅지에 가까운 무릎 위에 이렇게 올라가서 밀면서 내 오른자리 뒤쪽으로 밀면서 점프해서 옆구리로 지나갈 거예요. 이렇게 지나가면 돼요. 그 다음 이분이 옆구리가 땅에 닿을 때까지 상대방 왼쪽으로 밀어줘요. 이 다리 쪽으로 밀어줘. 이렇게 밀어주면 돼. 옆구리 타죠? 그러면 옆구리로 상대방 옆구리 가면서 슬라이드 하면서 마운트까지 진입할 수 있어요. 이거 하죠. 이게 튕기면서 일어나서 이 다리 sit-up. 이렇게 sit-up에서 라펠을 밑으로 이렇게 잡아주면 돼요. 잡아주고, 자, 오른다리를 살짝 구부려가지고 상대방 무릎 위로 올라타. 이렇게 올라타면서 오른쪽으로 누워. 눕고 오른손이 잡아. 깊게 이렇게 다시 잡아, 오른쪽. 자, 왼손을 펌프해서 일어나요. 그 다음 이 발로 살짝 밀어줬다가 살짝 발 밀어주고 밀어주고 이 다리 당기면서 무릎을 꿇어요. 그래서 밀어주면, 오른발로 밀어주면 상대방이 엉덩이가 찢어. 그때 오른쪽 팔뚝으로 무릎 밀면서 뜀틀로 올라가면 돼요. 그 다음 옆구리 갈 때까지 밀어줘, 눌러줘. 왼다리가 슬라이드, 손 놓고 여기 이 손 팔뚝, 팔꿈치 바로 위에 있는 삼두박근 잡아 당기면서 마운트로 다 쫓아갑니다. 잡았죠. 밑으로 이렇게 잡고 무릎 올라가면서 누워서 잡고 펌프하고 일어나서 한번 밀어주고 폭을 넓게 해주고 낚아채고 오른발 밀면서 가. 그 다음 팔뚝으로 무릎 밀고 올라타. 올라탔으면 눌러주고 슬라이드 가고 이 손 놓고 상대방 팔꿈치 바로 밑에 있는 삼두박근을 잡아 당겨요. 이렇게. 그리고 몸으로 여기 눌러줘. 이렇게 눌러줘서 트랩이 두 개 이쪽으로 밀 수도 있고 상대방이 안 밀려고 나한테 오면 당겨서 마운트 가고. 한번 시작.
길게 잘 세팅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왔죠. 근데 이분이 이 손 살아있잖아요. 이 손 살아있어서 이쪽으로 내가 넘어뜨릴 때 이 손하고 이 발 베이스 잡고 힙을 계속 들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sweep을 안 당하려고 엉덩방아 찌고 등 대고 있으면은 내가 일어났을 때 둘 다 엉덩방아 찌고 있으면 점수는 없지만 제가 엉덩이 등하고 엉덩이에 댄 상태에서 일어나기 시작했잖아요. 나 가드 상태고. 근데 이분이 지금은 엉덩이는 떠 있고 등도 안 돼 있잖아요. 그래서 엉덩이 대고 내가 일어나죠? 그러면 sweep이 되잖아요. 그때부터 sweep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sweep을 안 주려고 이렇게 떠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떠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똑같이 중립 포지션에, 나는 중립 포지션이에요. 지금 무릎 꿇고 있으니까 중립 포지션이고, 이분은 무릎을 안 꿇고 있기 때문에 아직 스탠딩이야. 그래서 이제 오른쪽 어깨 굴러서 베림보로로 와요. 이제 여기서 무릎을 꿇어. 이렇게 복부에다 무릎 꿇고 오른쪽 어깨가 안으로 들어가. 그래서 왼발로 이걸 꼬집어줘. 이렇게 딱 꼬집어줘요. 꼬집어주고 왼손이 멀리 있는 다리 잡아. 이렇게 종아리 쪽 사이 잡으면 돼요. 이렇게 바지 잡아도 되고 여기 잡아도 되고, 여기보다 이 종아리 쪽 사이 컨트롤하는 게 제일 좋고요. 이렇게 잡아. 꼬집어야죠. 근데 지금 제가 보시면 오른쪽 옆구리 돌아 누워있죠. 오른쪽 옆구리 돌아 누워있으면 베림보로를 백 캐치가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손 놓고 이 라펠 놔줘. 팬츠 잡아줘요. 이렇게 팬츠 잡아주고 양쪽 엉덩이가, 양쪽 등이랑 엉덩이가 땅에 닿으면서 양쪽 무릎이 하늘 봐야 돼요. 이걸 꼬집고 이렇게 꼬집어요. 이거 왼발 꼬집으면서 오른발도 꼬집으면서 무릎이 복부 앞에 가면서 들어 올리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상대방이 들려요. 그래서 엉덩이가 내 배꼽 앞에 오게 돼요. 이제 오른손 놓고 뒷덜미 잡아요. 뒷덜미 이렇게 뒷덜미 잡아줘. 잡아주고 이제 왼발하고 오른발 스위치해서 스위치할 거예요. 왼발이 바깥에 이 안쪽에 있죠? 이 오른발 안쪽에 있는 다리를 안으로 집어서 반대로 이렇게. 그래서 여기 가서 이걸로 걸어야 돼. 발등 걸어야 되니까 지금 안 걸리죠? 왼발로 당기면 여기 훅이 걸려요. 이렇게. 다시 한번. 이게 들어갈 때 이 왼쪽 발등으로 상대방 발목을 당겨오면 오른쪽 발목이 훅이 걸려요. 이렇게 걸리면 앞으로 떨어뜨려야 돼요. 그냥 밀면 잘 안 떨어져요. 이거를 무릎을 당겼다가 던져주면 당겨주고 백이 잘 됩니다. 이렇게 하고. 자, 여기까지 갔죠. 올라가서 일어났더니 상대방이 베이스 잡는다고. 그 다음에 이 오른쪽 어깨를 굴러야 돼요. 오른쪽 어깨가 상대방 골반에 가까이 가야 돼. 오른쪽 무릎이 복부를 눌러주면서 왼발 꼬집고 안으로 들어가면서 이게 꼬집고 안으로 들어가고 바지 잡고 이 팬츠 그립 잡고 왼발이 발바닥 땅에 닿아야 돼. 오른쪽 왼발 전부 다 땅에 닿아야 돼. 이걸 꼬집은 상태로 이렇게. 그다음 오른손 놓고 뒷덜미 오른발부터 가야 돼. 여기 놔주면 도망가니까 이렇게 도망가니까 이 다리 넘어와요. 옆구리 이렇게 넘어와요. 사이드 바뀐다고 이렇게.
이 발부터 들어가. 하나, 둘, 당겼다가 던지면서 이렇게 백으로 이렇게. 상대가 점수 안 줘. 누르고 롤, 바지랑 바지, 무릎 세우고 윗돌미 훅 일어나서 팔짝 껴주고 잡아주고 뒤통수 누르면서 나한테 끌어오고, 끌어오면 훅 넣고 이거. 자, 시작. 베림보를 안 하고 그냥 내가 sweep으로 이렇게 왔죠. 이렇게 여기까지 왔어. 근데 상대방이 너무 도망가서 이 발목 빠질 것 같아. 느낌에 뒤로 더 도망가요. 이렇게 빠질 수도 있죠. 그죠? 다시 한번 더. 그래서 느낌이 빠질 것 같아. 이거 당겨주고 이 엉덩이가 여기를 꼬집어야 돼. 이렇게 꼬집어줘야 돼. 이렇게 엉덩이를 눌러요. 엉덩이 누르면 발 빼보세요. 발목이 안 빠져요. 이렇게 엉덩이 들고 있으면 빠져요. 이렇게. 그래서 이게 엉덩이로 발목 눌러서 꼬집어줘야 돼. 그럼 발이 안 빠지죠. 근데 내가 베림보로 치기에는 너무 멀어. 지금 멀어. 이 손 놔. 이 바지 잡아. 이렇게 잡아요. 그리고 팔꿈치를 하늘로 올려. 하늘로. 이제부터 들어 올리면서 일어나. 이렇게 밀면서 일어나면 돼요. 그러면 sweep이 되는 거예요. Sweep. 이렇게 sweep을 시켜요. Sweep. 그래서 상대가 못 도망가게. 이 베이스 때문에 이게 빠져야지 이분이 일어나요. 이분이 내 다리 잡아, 이거 잡아봤자 이분은 못 일어나요. 근데 나는 일어날 수 있고, 이 다리 양쪽 대각선 베이스 가운데 있는 다리를 잡으시면 이분 못 일어나요. 이렇게 잡아주고 이 오른발로 밀고 가면 돼. 이렇게 깽깽이 이렇게. 그럼 위아래가 바뀌고 예, sweep이 됩니다. 이렇게 한번 더 할게요. 엉가드 같죠. 이렇게. 이 무릎이 보시면 이게 나란히 있으면 안 되고 위에 올라타야 돼요. 이렇게 올라타야지 내가 이기는 포지션이에요, 무조건. 그래서 당겼어. 엉덩이 눌러줘. 이렇게. 이렇게 엉덩이 눌러줘. 그러면 발목이 안 빠져요. 엉덩이 들고 있으면 빠지고 누르고 있으면 안 빠지고. 근데 너무 멀어. 베림볼 하기도 어렵고 이분도 밸런스가 너무 좋아. 안 넘어가. 그러면 손 놔주고 이 바지끼 잡아서 엉덩이 들어주고 들어 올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밀기 시작해. 이렇게 깽깽이로 이렇게 밀기 시작해서 일어나면 돼요. 그러면 single X. 이거죠? 이렇게 single X 올 수 있어요. 내가 앞으로 갈 수도 있고 치우고 롱스텝 빠질 수도 있고. 이거 한번 시작.